혹시 최고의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블랙박스를 찾고 계신가요? 아이트로닉스 아이패스 블랙박스 ITB-7000plus 32G 플러스 GPS는 전국 출장 장착 서비스로 설치가 간편하며 언제 어디서든 믿을 수 있는 영상 기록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화질과 넓은 시야각으로 중요한 순간들을 선명하게 포착하며 GPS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사고 시 정확한 위치 정보를 제공해줍니다. 또한 32GB 저장 공간으로 긴 영상 저장이 가능하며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 중 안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전문가의 손길로 빠르고 깔끔하게 설치되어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 블랙박스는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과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